방송인 김나영이 새로 이사간 집을 공개했다. 지난 12일 유튜브 채널 김나영의 NOFILTRTV에는 나영이네 이사 브이로그 드디어 떠납니다. 새집 최초 공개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. 이날 김나영은 2019년도 3월에 이 집에 이사와 3년 6개월 정도 살았다면서 새 집으로 가는 소감을 말했다. 그는 이 집에서의 마지막 밤을 잘 보냈다. 잠시 후 8시부터 이삿짐 센터에서 오기로 했다. 만감이 교차하더라. 이 집에 처음 이사 왔을 때도 생각이 난다고 지난 날들을 떠올렸다. 이삿짐이 모두 옮겨진 후 텅 빈 집에서 그는 오늘 드디어 떠난다. 눈물 나려고 한다. 눈물 안 났는데 말하려니까 눈물이 난다고 말하며 눈물을 쏟았다. 이어 이 집이 제 생애 첫 집이었다. 제가 처음으로 산 집이었다. 여기 샀을 때 정말 막막했다. 이제 더 잘 돼서 더 좋은 데로 가니까 너무 좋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집이 안 팔렸다. 보러 오는 사람도 없고라며 진짜 우는 이유를 밝혀 웃음을 안겼다. 김나영은 제가 일하는 곳이랑 너무 멀었지만 신우, 이준이 어린이집 때문에 이곳에 있었다. 제가 강남에 거의 매일 나가는데 너무 지치더라. 그래서 신우가 학교 갈 시기가 되고 해서 계속 있다가는 6년을 또 여기 있어야 할 것 같아 이사를 결심했다. 지금이 아니면 안 되겠다 싶어서 강남과 조금 가까운 곳으로 떠난다고 이사 이유를 설명했다. 이어 도착한 새 집. 김나영은 집이 아주 깨끗하다. 펜션 같다며 집바닥에 카펫을 깔았다. 원래 바닥은 강화 마루였다. 그리고 이 집은 저희 집이 아니라서 다 원상복구를 해야 한다. 그래서 방법을 생각하다가 누가 카펫을 추천해주셔서 깔아봤다고 말했다. 김나영은 새 집의 화장실 개수도 매우 마음에 들어 했다. 그는 저희 집에 화장실이 두 개였지만 하나만 사용했다. 두 개 중 다른 하나는 문을 떼서 짐을 보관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아침 시간에 줄을 서거나 문을 두드리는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났다. 그렇지만 지금은 화장실이 세 개다라고 기뻐했다. 그는 경사났네, 경사났어라며 덩실덩실 춤까지 췄다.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로 한남동 주민센터에 방문해 전입신고까지 마치며 한남동 주민이 됐다. 한편 김나영은 싱글맘으로 두 아들을 양육하고 있다. 김나영은 지난해 11월부터 가수 겸 화가 마이큐와 공개 열애 중이다.